프랑스 국기를 연상시키는 삼색선, 그리고 회색 톤의 기장이 짧고 슬림한 수트, 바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톰 브라운의 시그니처입니다. 톰 브라운은 미국 출신의 패션 브랜드로 이천일 년부터 디자이너 본인의 이름을 딴 레이블로 역사를 시작했고 불과 이십 년이 안 되는 짧은 시간을 지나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브랜드입니다. 미국 브랜드이면서도 일반적인 미국 브랜드와는 다른 말 그대로 톰 브라운 스타일을 창조해냈죠. 과연 톰 브라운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어떤 역사와 특징이 숨어 있을까요? 톰 브라운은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 태생으로 어렸을 때부터 스포츠를 사랑하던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패션 디자이너라는 꿈을 쫓아 움직였는데요. 그 꿈을 위해 그가 한 첫 번째 일은 바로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판매사원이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디자이너 치고는 별 볼 일 없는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의 자리에 올라가는 데에 이런 작은 일이 도움을 줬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요. 이후 그는 클럽 모나코의 디자이너 자리에서 일을 시작해 경험을 쌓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천일 년 클럽 모나코를 떠나 본인이 좋아하는 옷을 만들어서 팔기 시작합니다. 그는 직접 본인이 입고 싶은 수트를 만들어 입고 다녔고 동시에 본인의 이름을 건 맞춤 라인을 운영하기 시작했죠. 이때부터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톰 브라운 특유의 수트 스타일이 등장했는데요. 재미있게도 톰 브라운은 세탁기에 넣고 돌려서 낡은 수트를 줄여서 입고 다녔다는데 줄어든 세탁물 특유의 느낌이 그를 사로잡은 것이 아닌가 합니다. 전통적으로 미국의 옷들은 크고 여유가 있는 편인데 슬림한 톰 브라운의 수트는 말 그대로 신선한 충격이었죠. 톰 브라운의 수트는 잘못 보면 남의 옷을 빌려 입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브랜드 런칭 초기에는 고객층도 매우 한정되어 있었죠. 하지만 톰 브라운이 주는 특유의 아방가르드한 느낌이 바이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이후엔 프랑스의 꼴레트와 미국의 버그도프 굿맨 등에 입점하면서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브랜드를 런칭한 지 얼마 안 되어 각종 상을 수상하면서 본인의 실력을 입증해 나가죠. 이천십삼 년 톰 브라운이라는 브랜드를 전 세계에 알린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미셸 오바마의 드레스 디자인이었는데요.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의 취임식과 각종 행사에서 영부인인 미셸은 톰 브라운이 만든 원피스를 선택했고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이 시기를 거치며 미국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우뚝 선 톰 브라운은 엄청난 유명세를 치르게 되었죠. 톰 브라운을 대표하는 스타일은 한마디로 짧은 기장의 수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인 정장과는 비교되는 패셔너블한 그리고 몸에 딱 맞게 만들어진 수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톰 브라운 하면 먼저 떠올리는 것 중 하나죠. 어깨가 낄 정도로 딱 맞고 소매와 총장이 짧은 재킷과 발목이 드러나는 바지가 바로 톰 브라운의 시그니처 룩입니다.
앞에서 톰 브라운이 스포츠를 사랑하던 청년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는 이후 톰 브라운의 기성복 컬렉션에서도 또 다른 스타일의 하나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Athletic 스타일, 즉 운동선수들이 입을 법한 스타일이 톰 브라운에 자주 나타난다는 것은 사실 그닥 놀라운 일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톰 브라운의 삼선, 도대체 왜 톰 브라운을 대표하는 시그니처가 된 걸까요? 사실 정확한 유래는 아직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 한 가지 재미있는 설이 있는데, 고급스러운 유럽 명품 브랜드의 느낌을 내기 위해 톰 브라운이 일부러 프랑스 국기에 사용되는 세 가지 색상을 차용했다는 설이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대부분 그냥 이 색상 조합이 예뻐 보이기 때문에 선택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 삼선은 매번 톰 브라운의 컬렉션에 등장하면서 이제는 톰 브라운을 대표하는 아이덴티티로 자리 잡았죠. 그리고 톰 브라운 의류를 대표하는 또 다른 줄무늬도 있는데 바로 니트나 재킷, 가디건류의 팔에 새겨지는 줄무늬입니다. 상조 에디션이라고도 불리는 이 디테일은 자세히 보면 하얀색 네 줄이 그어져 있는데 원래는 삼선이었지만 아디다스에게 한번 고소당하고 나서는 바뀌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나가는 톰 브라운도 판매량이 줄어드는 것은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 비싼 가격 때문이었죠. 사람들이 비싼 가격 때문에 제품을 구매하지 않아 큰 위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회사의 투자로 이 위기를 잘 헤쳐나갔고 결국 이천십육 년에는 또 다른 투자사로부터 투자를 받으면서 안정적으로 브랜드를 운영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 에르메네질도 제냐의 모기업 제냐그룹에서 오천오백억 원에 톰 브라운의 주식을 사들이면서 현재 톰 브라운은 제냐그룹 소속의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톰 브라운은 패션이 비즈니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에게 팔리는 옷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 그의 신념이죠. 그 상업적인 요소가 바로 삼색선이 달린 셔츠이고 팔에 줄무늬가 그려진 가디건입니다. 톰 브라운의 컬렉션을 보면 분명 브랜드 특유의 컨셉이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입는 톰 브라운의 옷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평범할 수 있는 옷들의 변화를 주어 톰 브라운만의 느낌을 살려냈고 이것이 수많은 팬층을 양성해낸 것이죠. 앞으로도 톰 브라운이라는 브랜드가 확실한 톰 브라운만의 색을 가지고 입고 싶은 그리고 가지고 싶은 옷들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드레스 맛집으로 유명해진 브랜드가 있습니다. 웨딩드레스부터 원피스까지 흠잡을 데 없는 디자인을 선보이며 유명해진 브랜드죠. 바로 미국 출신의 오스카 드 라 렌타인데요. 동명의 디자이너로부터 이름을 따온 이 브랜드는 각종 시상식과 행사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브랜드로 여전히 전세계의 패션 피플들로부터 사랑받고 있으며 우아함과 럭셔리의 상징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과연 오스카 드 라 렌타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창립자인 오스카 들라렌타와 발렌시아가가 연관이 있다면 고상한 드레스와 힙스터 브랜드가 무슨 관계인지 궁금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태어나 미국 국적을 얻은 그는 발렌시아가의 창립자인 크리스토발 발렌시아가 밑에서 견습생으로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그에게서 옷을 배운 덕분에 오스카 들라렌타가 만든 브랜드는 견고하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옷을 만들 수 있었죠. 뿐만 아니라 프랑스의 패션 브랜드로 잘 알려진 랑방에서도 일했고 발망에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브랜드를 이끌기도 했으니 패션과 관련된 경험이 어느 정도인지 대충 짐작이 갑니다. 놀랍게도 브랜드의 창립자인 오스카 들라렌타는 패션 디자이너가 아닌 화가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만약 그가 패션 디자이너가 아니라 가난한 화가 지망생으로 남아있었다면 삼 차 대전이 현실로 다가왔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오스카 들라렌타라는 브랜드가 유명해질 수 있었던 건 바로 유명 인사들에게 자신의 옷을 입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셀럽이 아닌 미국의 영부인들에게 말이죠. 오스카 들라렌타는 재클린 케네디, 낸시 레이건, 로라 부시와 미셸 오바마를 포함한 여러 미국의 영부인들에게 정교하면서도 매력을 발산하는 옷들을 제공했고 덕분에 오스카 들라렌타라는 이름은 순식간에 전세계 여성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오스카 들라렌타는 미국의 퍼스트레이디를 위한 옷으로 명성이 높은데요. 수많은 여성들이 상류층 인사들의 패션을 따라하기 위해 오늘도 노력한다는 걸 생각해보면 오스카 들라렌타의 룩북을 살펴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네요. 오스카 들라렌타에게 도움을 받은 대표적인 인물 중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이 바로 힐러리 클린턴입니다. 그녀는 과거 딱딱하고 권위적인 이미지로 사람들에게 인식되었지만 오스카 들라렌타의 옷을 입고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죠. 샤넬에게는 넘버 파이브가 있고 존 바바토스는 아티산이, 캘빈 클라인은 원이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바로 향수 이야기입니다. 특히 최근 들어 미국 패션 브랜드에서 자사의 이미지와 어울리는 향수를 내놓는 건 이제 흔한 일인데요. 오스카 들라렌타는 그의 이름을 딴 향수를 가진 최초의 미국 패션 디자이너가 됨으로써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오스카라는 이름의 이 향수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출시되었고 그의 우아하고 시대를 초월한 스타일의 본질을 포착하는 클래식이 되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스카 들라렌타를 생각할 때 정성스럽게 만들어진 드레스만 생각하지만 오스카 들라렌타는 과거 미국의 보이스카웃과 걸스카웃 유니폼을 디자인한 적도 있습니다. 그는 바지를 바꾸고 새로운 셔츠를 디자인함으로써 이전에 빡빡했던 군복 느낌의 옷을 더 기능적이고 부드러운 의상으로 변화시켰죠. 오스카 들라렌타의 드레스는 우아하기 그지없습니다. 다양한 색채와 이국적이고 화려한 디자인, 여성스럽고 우아한 의상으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사랑을 받아온 그의 작품들은 고향인 카리브해의 자연환경에서 영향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오스카 들라렌타가 선보인 이국적인 디테일들은 디올이나 발렌시아가 같은 유명 브랜드가 무수히 많던 유럽에 비해 뒤처져 있던 미국의 드레스 산업 수준을 끌어올리는 데 한몫했는데요. 특히 우아함과 여성미를 강조하기 위해 자칫 딱딱해 보일 수 있는 소재나 재킷도 칼라를 잘라내고 여성의 몸매가 드러나도록 재단하거나 꽃무늬 등으로 화려하게 장식해 들라렌타 특유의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평범한 한국 사람이 일상생활에서 오스카 들라렌타의 옷을 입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디자인과 패턴이 매우 화려하고 이국적이어서 매일매일 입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격이 자다가 다른 사람 두들겨 팰 정도로 매우 비싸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오스카 들라렌타 브랜드 특유의 아이덴티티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니까 마음껏 감상해도 됩니다. 이 브랜드의 옷을 구매할 수 있는 여력이 된다면 매우 부자라는 거니까 부러워해야겠네요. 안타깝게도 창립자인 오스카 들라렌타는 이천십사 년 갑작스럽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의 유산은 남아있고 그의 이름을 단 브랜드는 새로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그 정신을 계승해 옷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웨딩드레스부터 기성복까지 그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철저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며 지금도 남아있는데요. 미국 상류층 여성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브랜드가 되려면 이 정도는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미국 출신의 패션 브랜드 타미 힐피거, 아메리칸 캐주얼을 대표하는 미국 브랜드 중 하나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타미 힐피거는 디자이너 타미 힐피거에 의해 창립된 브랜드로 천구백구십 년대 큰 성공을 맛보았지만 한때 위기를 겪었다가 이천십 년대 들어서 변화를 꾀하면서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현재는 남성복과 여성복부터 데님과 신발, 향수, 액세서리 등까지 다양한 품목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과연 타미 힐피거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디자이너 타미 힐피거는 미국 뉴욕주의 엘미라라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비록 공부는 잘하지 못했지만 어렸을 때부터 디자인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일찍부터 패션 산업과 디자인에 대해 관심을 가졌습니다. 결국 그는 일찍부터 의류 매장을 운영하게 됩니다. 당시 백오십 불과 청바지 이십 벌의 작은 규모로 피플스 플레이스라는 소매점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주로 옷을 런던과 뉴욕에서 사오긴 했지만 직접 디자인을 해서 사람들이 원하는 옷을 만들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성공하는 법은 없죠. 결국 피플스 플레이스는 문을 닫게 되는데요. 타미 힐피거는 인터뷰에서 이 경험을 자기 나름의 엠비에이 경험이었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그는 큰 물에서 놀기 위해 뉴욕으로 거처를 옮깁니다. 본인의 매장에서 같이 일했던 몇몇 친구들과 함께 말입니다. 처음에는 생계를 위해 조다시에서 일하기도 했고 캘빈 클라인에 지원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우연한 기회에 타미 힐피거는 행운을 얻게 되는데요. 당시에 인도의 모한 무라니라는 의류사업가로부터 자금 지원을 받게 됩니다. 당시 무라니는 남성복을 런칭하고 싶어 했는데 우연히 타미 힐피거가 눈에 들어오게 되었죠. 타미 힐피거는 그의 지원을 받아 본인의 이름을 딴 브랜드를 천구백팔십오 년 시작하게 됩니다. 만약 타미 힐피거가 캘빈 클라인에 취직돼서 지금까지 일하고 있었다면 미국을 대표하는 패션 브랜드가 등장할 수 있었을까요? 타미 힐피거는 초반에는 고객들에게 남성복 라인만 선보였습니다. 첫 컬렉션에서는 버튼다운 셔츠나 chino 팬츠 같은 클래식한 preppy look 패션을 내놓았는데요. 요즘에야 캐주얼이라는 범위 내에서 다양한 느낌의 옷들을 선보이는 타미 힐피거지만 브랜드의 preppy look의 느낌이 남아있다는 건 여전합니다. 타미 힐피거가 초창기에 만들었던 preppy look 컬렉션으로부터 물려받은 젊은 느낌의 패션은 현재도 타미 힐피거의 아이덴티티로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죠.
원래 타미 힐피거는 상류층을 위한 소규모 브랜드로 시작했으나 생각보다 규모가 너무 커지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창립 때부터 든든한 지원을 받으면서 초석을 잘 다져놓았기 때문이겠죠. 이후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타미 힐피거는 글로벌 패션 브랜드로 성장하게 됩니다. 또한 이때 무한모러니로부터 독립해 동업자인 실라스 초우, 로렌스 스트롤, 조엘 호르위츠와 직접 회사를 상장하게 됩니다. 타미 힐피거가 성공하게 된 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였는데 당시 젊은이들 사이에서 preppy look이 인기를 끌기 시작했고 타미 힐피거의 옷들이 사랑을 받게 되었죠. 그리고 마케팅의 한 방법으로 많은 셀럽들에게 협찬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 중에는 힙합 가수도 있었습니다. preppy look과 힙합 스타일, 어찌 보면 전혀 안 어울리는 두 스타일이 모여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의 젊은이들의 상징이 되기 시작하면서 타미 힐피거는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브랜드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구축하게 되었죠. 그렇다면 과연 타미 힐피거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첫 컬렉션과 동시에 과감한 마케팅을 진행한 게 첫 번째 이유로 들 수 있겠죠. 당시 광고 예산이 넉넉하지 않아 타미 힐피거는 가장 효율적인 광고 방법이 무엇일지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는 기발한 방법을 생각해내게 되는데요. 무명 디자이너였던 그와 당시 이미 성공한 디자이너들이었던 페리 엘리스, 랄프 로렌, 캘빈 클라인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마케팅이었습니다. 의외로 이 광고는 노이즈 마케팅이 되어서 타미 힐피거를 사람들에게 알리게 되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죠. 두 번째 성공 요인은 바로 셀럽들을 활용한 마케팅입니다. 타미 힐피거가 구십 년대 인기를 끌 수 있었던 마케팅 중 하나는 유명 인사들이 타미 힐피거가 만든 옷을 입도록 했던 겁니다. 브리트니 스피어스, 빌 클린턴, 마이클 잭슨, 엘튼 존, 스눕독 등등 당대 최고의 가수들과 유명 인사들이 타미 힐피거를 입은 모습을 대중에게 노출했고 이로 인해 대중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었습니다. 타미 힐피거의 로고 색깔을 잘 보면 미국 국기 색깔과 일치합니다. 로고에도 드러나 있다시피 미국과 타미 힐피거 브랜드를 동일시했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로고에도 드러나 있듯이 타미 힐피거는 클래식부터 캐주얼까지 미국 사람들이 입는 옷 그 자체를 디자인해왔습니다. 이렇게 폭발적인 성장을 하던 타미 힐피거는 이천 년대 들어 정체기가 오게 됩니다. 당시에 패션 트렌드에 편승해 streetwear를 만들게 되는데 이 전략이 당시 타미 힐피거가 가지고 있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모두 날려버리게 되어버리죠. 브랜드 이미지가 추락했고 얼마 가지 않아 매출에도 직격탄이 오게 됩니다. 이전에는 브랜드 이미지 때문에 팔십 달러에도 팔리던 제품을 사십 달러에 팔아야만 하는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매출은 좀처럼 증가하지 않았고 결국 타미 힐피거는 이천육 년 사모펀드인 에이펙스 파트너스에 매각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피브이치에이에 매각되면서 현재 타미 힐피거는 피브이에이치에서 소유하고 있습니다. 피브이에이치는 타미 힐피거 이외에도 캘빈 클라인과 수영복 브랜드 스피도도 보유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재밌는 건 씨이오는 다른 사람이 맡고 있지만 타미 힐피거는 여전히 디자이너를 맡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가 직접 나서서 전체적인 디자인 과정을 통솔하고 있는데요. 어쩌면 타미 힐피거 브랜드 그 자체인 디자이너를 브랜드 운영에서 빼버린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타미 힐피거는 이천십 년까지 매출이 정체되어 있었으나 브랜드를 살리기 위해 글로벌화 추진, 디지털 쇼룸, 셀럽 마케팅 등 다방면에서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천십일 년부터 북미 지역 매출이 상승하기 시작했고 유럽과 아시아에서도 다시 인기를 얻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매출도 회복세에 접어들었죠. 과연 타미 힐피거는 앞으로도 아메리칸 캐주얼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계속 인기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무슨 빤스를 입으시나요? 진정한 패션 피플이라면 빤스까지 갖춰 입어야 하죠. 수많은 브랜드들 사이에서 오늘 소개할 미국 출신의 캘빈 클라인은 진정한 빤스의 끝판왕으로 오랜 기간 동안 사랑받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창립되어 청바지를 고급 의류로 끌어올린 이 브랜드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과연 캘빈 클라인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씨케이의 디자이너이자 창립자 캘빈 클라인은 천구백사십이 년 미국 뉴욕의 브롱크스에서 태어났습니다. 패션과 연관이 많았던 집안 환경 탓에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와 엄마에게 패션에 대해 많은 것을 배우며 패션에 대한 관심을 키워나갔고, 고등학교 졸업 이후에는 뉴욕의 명문 패션 스쿨인 피트에 진학해 패션 공부를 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피트를 졸업한 이후 캘빈 클라인은 뉴욕에서 의류 제조업 일을 하게 됩니다. 당시 그가 맡았던 일은 프랑스의 패션 브랜드의 오트쿠튀르를 카피해서 스케치하는 업무였는데, 이런 삶에 만족하지 못했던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 오랜 친구이자 사업 파트너인 베리 슈워츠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이름을 딴 브랜드를 설립하게 되죠. 이것이 바로 캘빈 클라인의 시작이었습니다. 캘빈 클라인은 씨케이라는 브랜드를 통해 전문직 여성을 위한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의상들을 선보이기 시작합니다. 우연히 백화점 매니저의 눈에 들어 백화점에 입점하게 된 캘빈 클라인은 이후 백화점에 그의 컬렉션이 전시되고 뉴욕타임즈에 광고가 게재되기도 하면서 점점 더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을 대표하는 패션 브랜드로 거듭나게 되죠. 이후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를 거치면서 캘빈 클라인은 다양한 카테고리로 영역을 확장해 액세서리와 향수, 시계, 청바지 등의 제품을 판매하게 됩니다. 아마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제품은 청바지가 아닐까 합니다. 현재도 캘빈 클라인의 청바지는 캐주얼 패션에서 리바이스나 게스 같은 청바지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창립자인 캘빈 클라인에게도 청바지는 특별한 의미인데요. 그가 천구백칠십팔 년 내놓은 캘빈 클라인 진 라인이 인기를 끌게 되면서 그 자신도 세계적인 디자이너로 발돋움할 수 있었습니다. 캘빈 클라인은 자신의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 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특히 그는 파격적인 광고를 통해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는 걸 좋아했던 모양입니다. 씨케이의 광고 중 아마 지금까지 가장 많은 화제를 모은 광고는 캘빈 클라인 진의 첫 광고일 텐데요. 당시 열다섯 살이었던 배우 브룩 쉴즈의 도발적인 멘트는 큰 논쟁을 일으켰습니다. 요즘 말로 어그로를 제대로 끌었던 거죠. 이 광고 하나로 브랜드의 홍보 효과와 매출 수직 상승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캘빈 클라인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도발적인 광고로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됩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남성 속옷의 허리밴드에 브랜드의 로고를 새겨넣은 캘빈 클라인 언더웨어 라인을 런칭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언더웨어 라인도 이후에 파격적인 광고로 인기를 얻게 되죠. 천구백구십이 년 아이돌 출신의 마크 월버그를 모델로 발탁한 씨케이는 광고 하나로 또다시 씨케이의 언더웨어를 사람들의 뇌에 각인시킵니다. 이로 인해 남성의 속옷에 대한 생각과 구매 방식까지 모두 바뀌었죠. 현재에도 캘빈 클라인 언더웨어는 파격적인 광고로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고 이제는 패셔너블한 언더웨어의 대명사로 사람들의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케이트 모스가 씨케이의 전속 모델이 됩니다. 그녀는 이 기회를 삼아 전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하게 되죠. 이 당시에도 여전히 캘빈 클라인은 자극적인 광고를 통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상의를 전부 탈의한 채 청바지만 입은 화보나 반라 상태로 찍은 화보들이 등장하게 되죠. 이 당시의 광고는 현재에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만큼 파급력이 컸습니다. 참고로 이전의 광고들은 여자 모델의 육감적인 몸매를 부각시키는 것이 대부분이었지만 케이트 모스가 씨케이의 화보를 찍은 이후로는 마른 모델들이 대세가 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캘빈 클라인 하면 유명한 것이 하나 더 있죠. 바로 향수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이터니티와 씨케이원이 유명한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출시된 이터니티는 청량한 느낌의 향수로 영국의 윈저공과 심슨 여사의 러브스토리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또한 씨케이원도 깔끔하고 상쾌한 향의 향수로 천구백구십사 년 등장했는데 최초의 유니섹스 향수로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십 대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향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 두 향수 모두 만들어진 지 이십 년은 가뿐히 넘었지만 여전히 인기가 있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후 구십 년대 들어 씨케이는 다시금 성공을 맛보게 됩니다. 다방면으로 노력한 끝에 캘빈 클라인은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인기 있는 의류 브랜드가 되었죠. 하지만 이후 각종 라이선스 사업과 확대된 사업 영역 때문에 규모가 커졌고 이를 감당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이후에는 캘빈 클라인 진을 제조, 판매했던 와나코 그룹과 구십 년대 말에 법정 공방을 벌여 회사는 위기를 맞게 됩니다. 결국 창립자 캘빈 클라인은 본인의 브랜드를 유지하기 위해 매각을 결정하고 은퇴를 선언합니다. 캘빈 클라인이 은퇴한 이후 씨케이는 계속 성장해 나갔습니다. 특유의 미니멀하고 세련된 디자인과 미국적인 실용주의가 인기의 비결이었죠. 사실 씨케이는 폴로나 브룩스 브라더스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폴로와 브룩스 브라더스 같은 브랜드는 전통적인 미국 캐주얼 패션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면 캘빈 클라인의 경우에는 모던함과 심플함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소비자들에게 주요한 매력으로 작용했고 현재에도 사람들이 캘빈 클라인을 찾는 이유가 되었죠. 이천십육 년 씨케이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라프 시몬스가 등장합니다. 그는 과거 본인의 이름을 내건 브랜드와 질샌더, 디올에서 일했던 경험이 있었고 이 경험 때문에 씨케이의 눈에 들게 되죠. 결국 그는 씨케이의 부름을 받았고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일하면서 야심차게 새로운 라인을 런칭했지만 시장의 반응은 별로 좋지 못했습니다. 나름 유럽 명품 브랜드의 고급화 전략을 따라해 컬렉션을 내놓았지만 소비자들이 생각했던 씨케이와는 다른 느낌이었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외면을 받게 되었죠.
이러한 문제로 인해 매출이 감소하자 씨케이는 결국 라프 시몬스를 해임하고 앞으로 고급 라인의 패션쇼를 진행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시 말해 대중성에 초점을 맞추어 운영하겠다는 전략이죠. 최근 피브이에이치 그룹 소속으로 캘빈 클라인은 수익면에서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습니다. 더욱이 같은 그룹 내 타미 힐피거가 성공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어 더더욱 애가 타는 상황이죠. 하지만 여전히 청바지와 언더웨어를 비롯한 캐주얼 라인은 건재하기 때문에 상황이 반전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앞으로 다시 캘빈 클라인이 성공 궤도에 올라 인기를 얻기를 기대해봅니다. 단정한 패션하면 떠오르는 브랜드는 아마 많은 분들이 미국 출신의 세계적인 패션 브랜드 폴로 랄프 로렌을 떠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랄프 로렌에 의해 처음 탄생한 이래로 지금까지 브룩스 브라더스나 제이크루 등과 함께 미국적인 옷차림의 대명사로 자리잡은 폴로는 클래식하면서 세련된 옷들을 만드는 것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죠. 과연 폴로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창립자 랄프 로렌이 폴로를 시작하기 전 뭘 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비슷한 스타일의 옷을 만드는 브룩스 브라더스의 판매원이었습니다. 이 시기 랄프 로렌은 직접 디자인한 넓은 통의 넥타이를 판매하게 되었는데 이때 넥타이의 브랜드를 폴로로 달고 판매를 시작했죠. 이 넥타이가 미국의 유명 백화점 니만 마커스에서 천이백 개의 대량 주문을 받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폴로라는 브랜드가 시작되었습니다. 랄프 로렌은 브룩스 브라더스에서 영감을 받아 폴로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두 브랜드의 제품을 비교해보면 매우 비슷하다는 걸 눈치챌 수 있습니다. 폴로 랄프 로렌이라는 브랜드가 폴로 랄프 리프시츠가 될 뻔했다면 창립자 랄프 로렌의 원래 이름은 랄프 리프시츠였습니다. 미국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이름이었던 덕택에 랄프 리프시츠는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했고 결국 로렌이라는 성으로 개명해서 지금의 폴로 랄프 로렌이 탄생할 수 있었죠. 우리는 흔히 이 로고가 새겨진 브랜드를 폴로라고만 부르죠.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우리가 폴로라고 부르는 브랜드도 여러 라인으로 세분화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폴로로 알려진 폴로 랄프 로렌과 캐주얼 의류 라인인 더블알엘, 럭셔리 라인인 랄프 로렌 퍼플라벨 등으로 나눠져 있죠. 국내에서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건 물론 폴로 랄프 로렌입니다. 폴로의 광고나 화보를 보시면 다양한 인종이 등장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폴로라는 브랜드가 아메리칸 드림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단순히 옷만 파는 게 아니라 상류층의 라이프 스타일을 같이 제시해 폴로의 옷을 입으면 상류층이 될 수 있다는 마케팅을 펼친 게 폴로의 주요 성공 요인이었죠. 최근 많은 패션 브랜드들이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변화해가는 과정을 볼 수 있는데 폴로는 다른 브랜드보다 먼저 발빠르게 이런 개념을 도입했던 겁니다.
폴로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카라티가 아닐까 싶은데요. 흔히 카라티라고 부르는 폴로 셔츠는 원래 스포츠 종목 중 하나인 폴로 선수들을 위한 유니폼이었습니다. 말을 타고 해야 하는 격렬한 폴로 경기에서 선수들이 옷의 매무새를 유지하는 건 쉽지 않았지요. 폴로 셔츠의 경우 칼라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고 옷에 밀착되어 있어 쉽게 모양이 변형되지 않아서 폴로 선수들이 많이 애용했죠. 라코스테가 그랬던 것처럼 랄프 로렌은 이 폴로 셔츠를 일상복의 영역으로 가져왔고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이 옷을 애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폴로 셔츠가 브랜드의 대표 아이템이 되면서 여기에서 영감을 받아 로고도 만들었죠. 위대한 개츠비라는 영화는 스콧 피츠제럴드의 소설을 원작으로 만들어진 영화이며 이미 미국에선 여러 번 리메이크된 영화입니다. 그중 천구백칠십사 년 로버트 레드포드와 미아 페로우가 출연한 위대한 개츠비 영화의 의상을 모두 랄프 로렌이 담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디 앨런의 영화 애니홀에서 다이앤 키튼의 의상도 모두 랄프 로렌이 담당했죠. 이 영화들을 본다면 랄퐁 스타일을 더 잘 이해하게 될 것 같네요. 앞에서 아메리칸 드림과 폴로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흑인 남성 모델을 기용한 브랜드도 바로 폴로입니다. 이전까지 세계적인 브랜드의 남성 모델은 거의 백인들이 도맡다시피 했는데요. 폴로에서 천구백구십사 년 타이슨 백포드라는 모델을 쓰게 되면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뉴욕에는 폴로의 모기업인 랄프 로렌 코퍼레이션에서 운영하는 폴로 바가 있습니다. 폴로 옷을 차려입고 갈 수 있다면 가장 좋은 곳이 아닐까 싶네요. 미국 내에서는 한 장에 이십 달러밖에 안 하는 폴로 티셔츠가 왜 한국만 오면 십만 원이 넘어가는지 궁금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과거 폴로는 국내 백화점에서 미국에 비해 육십 퍼센트나 비싼 가격의 제품을 판매했죠. 그 이유는 마진을 일부러 많이 책정했기 때문이었는데요. 이 정도면 각종 제반 비용을 제외해도 마진이 엄청나게 많이 남는 장사겠죠. 그래서 저렴하게 폴로를 구매하고자 하는 소비자들이 직구를 통해 제품을 구매했는데 현재는 브이피엔을 사용하지 않으면 아예 구매가 불가능해져서 폴로 곧이라는 별명까지 생겨났습니다. 폴로 옷을 북한 사람들이 만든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실제로 랄프 로렌의 중국 하청업체들이 저렴한 노동력 때문에 북한 노동자들을 대거 고용해 의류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버버리도 이 업체에 외주를 주고 있죠. 뿐만 아니라 애플이나 노키아에 들어가는 강화유리 공장에서도 북한 노동자들이 고용된다고 하니 재미있는 사실이네요. 폴로는 미국 패션계의 대부라고 불릴 만큼 많은 인기를 받았죠. 디자이너 랄프 로렌은 이런 공로를 인정받아 미국 디자이너로서는 처음으로 영국 왕실로부터 명예기사작위를 받았습니다. 미국 디자이너가 왜 영국에서 기사작위를 받냐고요? 다이애나비와 미들턴 왕세손빈 등 많은 영국 왕실 구성원들이 폴로의 의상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패션 역사에서 한 획을 그은 이 브랜드, 이천이십이 년 칠월 기준으로 한국에서만 매출이 상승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는 매출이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스파 브랜드처럼 폴로를 대체할 브랜드들이 많아졌기 때문이지요. 이런 위기에서 과연 앞으로도 폴로는 미국 패션의 선두주자로 남게 될 수 있을까요?